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강철언니 깡입니다. 자, 오늘은 운동의 전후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스트레칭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탠딩 스트레칭, 유튜브에서 가볍게 두 발 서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해보실 거예요. 자, 운동 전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상해를 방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근육의 정상화를 위해서 굉장히 필요한 동작들이에요. 자, 오늘도 저를 믿고 Follow me, follow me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엄지발가락을 붙이세요. 다시 한번 뒤 오른쪽 스트레칭을 해볼 거예요. 자, 이때 주의하실 건 팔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아야 돼요. 나의 예쁜 얼굴을 가리지 마세요. 귀 옆으로 그대로 유지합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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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호흡을 반드시 내쉴게요. 이 올라와 반대쪽을 하겠습니다. 엄지발가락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유의하시면서 후, 호흡을 계속 내쉴게요. 후, 후. 옆구리가 이완되는 게 느껴지셔야 돼요. 후. 절대로 숨을 참지 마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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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천천히 일어납니다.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벌리고 한번 해볼게요. 발끝을 똑같이 일자로 주세요. 자, 두 손 천천히 오른쪽. 자, 내려간 손은 제 몸선을 따라서 종아리는 좋아요. 허벅지도 좋아요. 본인한테 맞춘 그 근육만 쓰도록 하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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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본인의 몸을 골고루 느껴보세요. 후. 자, 다시 반대쪽으로 넘어오셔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내쉬고 후, 후. 천천히 내려갈게요. 무리하지 마세요. 처음엔 허벅지도 좋아요. 허리도 좋습니다. 자, 조금씩 조금씩 근육이 이완되는 걸 느끼시면서 천천히 내려가도록 하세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후. 본인의 근육에 집중하시고 근육이 이완되는 거에 집중하세요. 반드시 호흡하세요. 후. 길게 호흡합니다. 천천히 올라올게요. 후.
좋아요. Up! 옆구리가 시원해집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두 발을 같이 모아줄게요. 자, 균형을 잡으셔야 돼요. 오른쪽 무릎을 잡고 가볍게 당겨줍니다. 힘드시면 기둥을 잡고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세요. 자, 허리를 이완하실 거예요. 다섯, 후, 후, 후. 자, 이 동작은 발목 강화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천천히 균형 감각을 키워주세요. 자, 이번에는 그대로 발목을 다시 잡아줄게요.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셔야 돼요. 균형을 잡아주세요. 자, 이때 주의하실 거는 무릎이 앞으로 가지 않도록 반드시 뒤쪽으로 당겨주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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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내쉬고, 내쉬고. 자, 좋아요. 천천히 다리를 내려주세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보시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문제. 자, 다리를 앞과 뒤로 내려놓고요. 자, 이 동작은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고 절대로 뒤에 다리가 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발끝은 11자로 유지합니다. 자, 허리는 펴시고, 자, 그대로 천천히 엉덩이 뒤 앞으로 살짝 숙여볼게요. 자, 이때 좀 내려가시는 만큼, 자, 적당한 선, 자, 더 내려가실 수 있으면 내려가면 돼요. 고개를 들어주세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자, 괜찮다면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어려우시다면 허벅지를 잡고 뒤꿈치 들었다가 바닥, 뒤꿈치 들었다가 바닥으로 내려놓으시는 방법을 계속 해드릴 거예요. 자, 호흡. 호흡. 좋아요. 자, 다시 올라오시고 반대쪽은 바로 이렇게 틀어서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발은 반드시 11자를 유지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허리 좀 펴고 내려. 고개는 반드시 보시는 거를 권장드릴게요. 힘드시면 발목을 허리에 손을 놓으시고 가볍게 호흡을 내쉬면서 유지하세요.
후. 좋아요. 자, 다리 뒤쪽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신다면 아주 잘하신 거예요. 후. 자, 뒤꿈치까지 폈다 놓아주시고 발목 스트레칭까지 연결. 후. 후, 좋아요. 후. 역시 우리 땅들 잘하고 계세요. 후. 자, 흘러. 후. 자, 무릎이 시원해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자, 스트레칭은 절대로 무리하시면 안 돼요. 자, 본인한테 맞는 스트레칭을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